안녕하세요. 필리핀 동부입니다. 여기는 이제 어디냐면 SM몰이에요. SM몰. 필리핀 큰 도시에는 하나씩 다 있죠. 우리나라로 치면 뭐 이마트보다는 좀 높고 백화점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백화점. 백화점보다는 좀 싸고 좀 애매한 경계인데 하여튼 그 정도 백화점, 이마트 그런 식으로 보면 되는데 규모가 엄청나게 커요. 그래서 일단 배가 고파서 먼저 둘러보기 전에 밥 먹으러 왔어요. 안녕 잽잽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니 안녕하세요. 네, 밥 먹으러 왔는데 일단 금액대를 보면 지금 다 뭐 식사가 예, 뭐 100짜리도 있고 200짜리도 있고 500짜리도 있고 100, 주로 200, 100짜리예요 다. 그러니까 한 5,000원 위아래로 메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근데 5,000원 위아래지만 우리 한국 식당하고 이제 큰 차이는 없어요, 금액이. 근데 여기 서민들한테는 노가다일당이 10,000원이니까 좀 비싼 거죠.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핸드폰 뭐 액세서리도 팔고 그런 데인데 가운데 센터에 보시면 저기서 이제 판매직만 전문 뭐 기술직이 아니고 판매직 하는 분들은 10시간 일하고 하루에 7, 8천 원밖에 못 받아요. 7, 8천 원. 예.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일당이에요, 어떻게 보면. 근데 지금 여기 우리 먹은 게 이거는 이제 뭐 스지라고 하는데 그거 이제 일본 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소힘줄 조린 거예요. 이게 좀 비싸요. 이게 한 10,000원 정도? 이게 얼마라고?
395.
290?
390.
아, 390. 이게 한 10,000원 정도 하는 거예요, 지금. 이게 좀 비싸고, 이거는 이제 국수, 볶음국수 필리핀 빤싯이라고, 이거는 150이니까 3,500원 정도. 3,500원. 이거는 좀 저렴하죠. 이 밥 한 공기 얼마야?
25.
아, 밥을 이제 이렇게 요만하게 공기로 해갖고 이렇게 뚝뚝 두 개를 줬어요. 하나 25, 그러니까 500원. 500원, 한 600원? 600원 정도 되네요. 600원. 밥 한 공기에. 우리나라 밥그릇 한 공기에. 별반 차이가 없네요. 우리나라 1,000원이니까. 그런데 마음에 드는 게 맥주가 <clears throat> 다른 레스토랑은 보통 한 2,500원, 3,000원 이 정도 해요. 여기 필리핀에서. 근데 여기는 좀 싼 편이에요. 이게 50페소니까 51페소예요, 여기. Beer. 여기 있네, beer. 이거 보면 제가 먹은 게 이건데 51페소. 그리고 라이트는 좀 더 비싸요. 라이트는 63페소. 근데 지금 51페소면은 1,200원, 1,200원 정도 보시면 돼요. 이거 한 병에. 여기 레스토랑에서 1,200원이면 뭐 싼 거죠. 마트에서 한 700원, 650원, 700원 하니까 거의 더블 가격이긴 하네요. 이제 제가 식사 이제 끝. 저는 참고로 이거 먹었습니다. 와퍼. 버거킹 가서 와퍼 사 먹었어요. 와퍼. 와퍼 가격은 우리나라랑 비슷해요. 이거 190 줬으니까 한 4,500원? 600원 요 정도. 요 정도 줬어요. 와퍼 세트. 햄버거랑 이런 게 다 비슷해요. 그러니까 얘네들 지금 가운데서 이제 판매만 하는 애들이 일당이 8,000원, 9,000원인데 9,000원도 아니에요. 7, 8,000원. 이 햄버거 하나 사 먹으면은 진짜 안 남는 거예요. 비싼 거죠. 여기 서민들한테는 굉장히. 여기 빈부격차가 너무 커갖고 참 안쓰러울 때가 많죠. 근데 어쩔 수 없죠 뭐. 필리핀 나라가 이러니까. 예, 이제 제가 쇼핑하면서 마트 갈 건데 마트 맥주도 사고 뭐 이제 먹을 것 좀 사러 가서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. 이제 밥을 다 먹고 가는데 너랑 티셔츠 입고 얘네 또 반쪽 파는 핸드폰이 얘는 일로 내려갑니다. 여기 지금 식당이 저기부터 여기까지 쫙 있어요. 저기까지. 일로 안 내려가? 게임? 아, 저기 어린이 오락실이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볼 거예요.
너무 여기
아, 게임장에 들어왔는데 똑같아요. 인형 뽑기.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이 코인인데, 아, 얘 하나 뽑았어요. 도라에몽. 이게 코인인데 2,500원짜리 100페소 넣으면 25개 나와요. 23개. 그러니까 하나에 100원이 100원. 한 번 하는데. 우리나라는 보통 제가 안 가봐서 그런데 한 500원씩 하지 않나요? 인형 뽑기? 1,000원에 두 번? 야, 이거 똑같아요. 내가 뽑았어요, 이거. <laughs> 이런 것도 있고, 회전목마. 애기들 타는 거. 애기들은 참 좋겠죠. 아, 옆으로 오니까 여기는 이제 좀 큰 애들 노는 게임장. 아까 거기 애기들. 아, 지금 친구도 있고. 별게 다 있어요. 이거 동전 미는 거. 이거 옛날에 우리나라에 있던 건데. 이 코인이 코인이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락실. 200원, 저런 거 차는 무조건 200원, 100원이에요, 여기는. 200원, 100원. 싸죠? 자, 여기 한층 내려왔더니 애들 장난감 파는 데랑 옷가게 뭐 이런 데인데, 이거 할로윈 가발. 할로윈 가발도 이렇게 있고요. 엄청 너무 커서 제가 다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야, 이 스파이더맨 옷. 그래서 SM은 여기서 그냥 끝내는 걸로. 감사합니다.